정권이 바뀌어도 이번엔 국힘을 지지했더니 윤석열을 뽑아도 똑같다. 변하는 게 없다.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제 주변에 있습니다. 대체 뭐가 똑같을까요? 여러분들도 달라진 게 없다고 생각하시나요? 분명히 말하지만 나라의 방향은 확실하게 바뀌었습니다. 문재인 정권이 은폐하려 했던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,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재조사되었고, 또 문재인 정부가 망쳐놓은 한일 관계는 윤석열 정부가 심혈을 기울여 회복시켜 한미일 동맹은 굳건해졌습니다. 그리고 문재인 정부는 지속적으로 검찰의 마약 수사 부서를 통폐합해 국가 마약 대응 역량을 약화시켰고, 또 문재인 정부가 검찰 수사권 박탈 문제로 마약 단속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. 대한민국을 망치려고 아주 작정했던 것 같습니다. 그 결과 이런 사태가 발생했었죠. 문재인 정부가 한국의 마약 청정국 지위를 상실시킨 반면 현 정부는 마약 범죄를 강력 처벌해서 마약 청정국으로 돌아가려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것들 말고도 찾아보면 현 정부로 인해 변한 것들이 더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대한민국의 방향은 확실하게 바뀌었습니다. 좌우 이념 싸움이 지겹다는 친구가 있습니다. 좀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이죠. 그럼 전 친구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. 나라가 공산주의냐 민주주의냐의 싸움인데 치열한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말이죠. 시청자 여러분 주변에도 제 친구와 똑같이 말하는 사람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 싸우지 않는다면 좌빨갱이들이 대한민국에서 활동하는 걸 두 눈으로 지켜봐야만 합니까? 대한민국에서 간첩 활동하는 걸 우리가 지켜보기만 해야 합니까? 당연 아닐 겁니다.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. 좌우는 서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싸워서 이겨야 자신들이 원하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우파가 원하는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는 좌를 항상 경계하고 싸워야 합니다. 치열한 게 당연한 겁니다. 또 주변에 좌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 또한 대통령 선거 때 보수 정당을 지지했었죠. 그런데 좌파 채널이 돈이 된다며 신념 따윈 버리고 윤석열 까기 컨텐츠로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. 채널은 정말로 성공적이었습니다. 돈 자랑까지 했는데 정말 부끄러움을 모르더군요. 확실치 않은 가짜뉴스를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선동을 하던데 정말 어처구니 없었습니다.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같은 경우도 자기 자신도 문제가 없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유튜브 영상으로 선동하고 말이죠. 이건 정말 부끄러워해야 할 일입니다. 빨갱이랑 다를 게 뭡니까? 이게 바로 빨갱이인 겁니다. 저는 이 친구와 만나게 되면 항상 말합니다. 빨갱아라고. 제 주변 말고도 여러 사람들 주변에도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 주변에 존재한다면 우리 함께 말합시다. 빨갱이라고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